안녕하세요. 저는 신촌 파고다 끝토익팀에서 토익 알씨를 담당하고 있는 김규보 강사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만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저희 끝토익팀이 어떻게 토익 알씨 수업을 하는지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드리고자 하고, 두 번째로는 이 끝토익팀에서는 어떤 식으로 문제를 푸는지 직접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문제풀이가 여러분들께서 이걸 한번 보시면서 나도 문제를 저렇게 풀어야 되겠다라고 판단하실 수 있는 하나의 척도가 되시기를 희망하면서 지금부터 저희 팀 소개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끝토익 팀은 절대 단순한 암기는 하지 않습니다. 단순한 암기는 사실 많은 분들께서 영어 공부하실 때 암기해 보셨겠지만 그렇게 토익이라는 과목과 잘 어울리는 그러한 궁합의 매칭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단순한 암기는 피하셔도 괜찮습니다. 너무 많이 외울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암기를 대신하여 저는 구조의 순환회로, 그 다음에 논리적인 키워드라는 두 가지의 해답을 드릴 것인데요. 이 구조의 순환회로는 조금 이따가 문제풀이를 할 때 이 구조의 순환회로가 무엇인지 더 상세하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논리적인 키워드란 파트 칠 문제를 풀 때 내가 이 모든 글들을 다 읽지도 않고 그냥 빠르게 빠르게 문맥을 파악하기 위해서 어떤 정보를 우선순위로 두어야 하는지에 대한 판단 기준들을 칭하는 말인데요. 이 또한 조금 이후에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기준은 수업 시간에 모든 것을 해결한다라는 것인데요. 여러분들의 시간은 굉장히 소중합니다. 따라서 수업 시간 안에 모든 것들을 끝내실 수 있도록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기준은 저희는 스터디가 강자, 가장 저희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절대로 스터디는 여러분들끼리 혹은 조교와 함께하는 스터디 그런 것은 없습니다. 저희는 무조건 수업의 연장선인 스터디를 할 예정이고요. 이 스터디 시간에 저와 함께 여기 구조의 순환 회로라는 문법과 관련된 내용들을 정리를 함으로써 한 칠 회 정도의 아마 시간이 될 텐데요. 이 시간 동안에 토익에 나오는 처음부터 모든 끝까지의 모든 내용들을 담는 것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고자 하는 스터디입니다. 자, 다음에 한 장 넘어가서요. 파트 오, 식스는 그럼 어떻게 접근하는 것이 가장 좋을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한국식으로 단순하게 문법을 암기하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자, 많은 문제를 푸는 것 또한 토익 시험 문제에 익숙해지는 데에는 장점이 될 수 있겠으나 실질적인 점수가 올라가는 데에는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보다는 모든 문장들을 품사적으로 올바르게 분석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판단이 훨씬 더 여러분들에게 유용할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 또한 조금 이따 샘플 문제에서 상세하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네 번째가 아마 가장 중요한 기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모든 문제는 동일하게 푸셔야 됩니다. 파트 오에 삼십 문제, 파트 식스에 열여섯 문제가 있습니다. 파트 오에 있는 삼십 문제를 보시면서 어 이건 이 문법이 나왔네, 이건 저 문법이 나왔네, 이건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렇게, 저건 저렇게 나왔으니까 저렇게, 이렇게 문제를 풀어서는 어, 여러분들께서 외워야 하는 삼십 가지의 룰만 늘리시는 결과밖에는 낳지 못할 것입니다. 따라서 모든 문제를 동일한 방법으로 접근하여 내 논리적으로 빨리빨리 판단해서 이건 소거할 건 소거하고 정답으로 체크할 것은 체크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가장 큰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한 장 넘어가서 파트 세븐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요. 파트 세븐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하게 해석하고 독해하고 슬래시를 치는 것은 토익에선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슬래시를 치는 것, 그리고 또한 단순 반복을 통해서 시간을 줄이는 것, 이것 또한 큰 도움은 되지 않는다라고 보는데요. 절대적으로 토익에서 모자란 것은 시간입니다. 토익은 굉장히 시간 싸움이라고 볼 수 있는 시험이기 때문에 시간을 줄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한 여기 파트 세븐은 총 백 문제 중에 오십사 문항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시간을 많이 줄이면 줄일수록 토익 문제를 푸는데 많은 시간을 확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토익 파트 세븐에선 단순하게 반복을 하여 시간 단축을 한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의 시간을 죽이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논리적인 키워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필요한 핵심 정보들을 키워드만 빨리 파악하여 문제를 푸는 데 필요한 문맥을 잡는 것, 그것이 가장 우선이 될 것이고요. 이 네 번째 룰은 아까 파트 오와 식스와 동일합니다. 파트 세븐에서도 똑같이 글을 읽고 문제를 풀 땐 동일한 방법으로 접근하는 방식이 여러분들에게 몸에 새겨져야, 그래야 토익이라는 시험을 가장 짧은 시간 안에 최고의 점수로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샘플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어떻게 문제를 접근하는 것인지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자, 이 파트 오 문제가 하나가 있는데요. 이 문제를 푸실 때는요, 여러분들 이게 어떤 문법이지 이런 거는 고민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것보다는 딱 세 가지의 룰을 따라주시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 전치사부터 찾아주세요. 그래서 전치사 구라는 덩어리를 빼주시고, 두 번째, 접속사라는 것들을 찾아주세요. 접속사의 종류에는 등위 접속사, 종속 접속사라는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접속사의 종류에 상관하지 마시고 모든 그 접속사들은 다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룰로는 문장의 서술어를 찾아주시는 이 과정을 세, 어, 거치시면 되는데요. 이 원, 투, 쓰리 이 세 개의 스텝대로 문장을 자르다 보면 어느 순간 문제를 풀어놓은 자기 스스로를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 문제도 그런 동일한 방법을 가지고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기에서 전치사를 찾았더니 according to라는 전치사가 있네요. 그러면 여기 컴마까지 according to the accounting division 이란 덩어리까지가 전치사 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접속사를 찾으려고 봤는데요. 아무리 찾아봐도 이 문제 안에선 접속사가 보이지 않네요.
그렇다면 접속사가 없기 때문에 없는 걸 찾을 수는 없기 때문에 넘어가서 서술어로 넘어가 보았습니다. 서술어를 찾아보았더니 여긴 서술어가 이렇게 두 개가 있네요. 자, 서술어라고 하는 것은 한 문장에서는 한 개가 있어야 됩니다. 이 서술어는 뭐뭐뭐뭐 합니다 라고 이 문장을 종결하는 말인데 한 문장이라면 당연히 종결하는 말도 하나여야 하겠죠. 그런데 지금 아까 이 문장에선 서술어가 두 개가 있습니다. 서술어가 한 문장 안에서 두 개가 나오려면 지금 여기에 써 있는 대로 종속 접속사나 등위 접속사라는 개념이 존재해야만, 그래야만 서술어가 두 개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문장에서는 서술어가 두 개였고 우리는 아까 두 번째 룰에 따라서 접속사를 분명히 찾았습니다. 그런데 접속사가 보이지 않았죠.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머릿속은 이렇게 흘러가야겠죠. 아까 빈칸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럼 그 빈칸의 자리가 접속사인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이 가장 올, 논리적으로 올바른 과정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빈칸의 자리에는 접속사가 들어가야 한다라고 파악을 했기 때문에 여기 C와 D와 같은 접속부사 however와 instead와 같은 부사는 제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if라는 종속 접속사, but이라는 등위 접속사 이 두 개가 남게 되겠는데요. 이 두 개의 접속사의 본질을 조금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don't increase랑 will shut down이라는 서술어 두 개를 연결할 접속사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생각을 상식적으로 해봐도 접속사는 뭔가 양쪽에 연결을 하려면 그 양쪽에 중간에 들어가는 것이 가장 알맞을 텐데요. 이상하게 지금 저 초록색에 있는 접속사 자리는 저 연결을 해야 되는 대상 두 가지의 가운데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 이야기는 뭔가 다른 특징을 가진 접속사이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등위 접속사는 무조건 무언가를 연결을 하려면 그 연결하는 대상의 중간에 끼어 들어가야 합니다. 그런데 종속 접속사는 조금 다른 룰들을 가져서 간혹 이렇게 앞으로 빠져나오는 경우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등위 접속사, 종속 접속사라는 것까지 섬세하게 구분할 수 있다면 이 문제는 해석은 하나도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너무나 당연하게 등위 접속사인 but은 여기 위치상으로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but을 제거를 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if가 정답이 된다는 것을 해석을 하나도 하지 않고 그렇게도 문제를 풀어낼 수 있겠죠. 조금만 섬세하게 문법을 접근할 수 있고 이걸 큰 그림 안에서 볼 수 있으면 되는 건데 이 큰 그림을 그럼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림 아마 생소하신 그림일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구조의 순환회로, 문법의 순환회로라고 칭하는 그 그림입니다. 이 그림의 핵심은 모든 영어 문법, 수도 없이 많은 문법 다 배우셔도 어떤 문법이어도 상관없습니다. 단 하나의 예외도 없이 모든 문법은 여기 주요 품사라는 다섯 개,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라는 이 다섯 개로 모든 문법들은 다 몰려 들어와서 다섯 개 중에 뭔가 하나의 이름을 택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영어가 쉬운 이유이기도 할 겁니다. 이 영어라는 것은 이 논리적 구조의 틀이 단단하게만 있다면 암기할 필요도 없고 너무나 당연하게 원래 이런 거 아니야? 라고 흘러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과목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면 요 다섯 개들이 어떻게 펼쳐지는지 조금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명사의 경우엔 바로 위에 있는 전치사와 붙어서 전치사구를 이룰 수도 있으며 이 명사란 밑에 있는 주어 혹은 목적어 혹은 보어라는 이 화살표를 타고 이런 역할을 가진다라고 정리를 해놓는다면 이건 암기가 아니라 이해가 될 수 있고 간단하게 시각화해 놓은 이 간단한 그림을 보면서 외운다라고 판단을 하신다고 해도 금방 머릿속에 넣으실 수 있을 겁니다. 조금 더 해보죠. 자, 여기에 형용사가 있습니다. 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명사를 꾸미는 역할을 하거나 혹은 보어의 역할을 한다라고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두 가지의 갈래를 잡음으로써 문제에서 형용사가 나온다면 무조건 두 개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모든 문법들을 심플하게 정리해 놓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방법일 겁니다. 또한 조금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하시는 내용도 하나만 다뤄본다면요. 이 동사란 밑으로 내려와서 서술어가 될 수도 있고 위에 화살표를 타고 준동사라는 계열이 되어서 명사나 형용사나 부사라는 새로운 그 문법 요소들로 탈바꿈을 할 수 있는데요. 이 준동사라는 것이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하시는 투부정사, 동명사, 분사 계열들입니다. 이 또한 결과적으로는 하나의 명사 혹은 하나의 형용사, 하나는 하나의 부사, 이런 식으로 그냥 심플하게 다섯 개 중에 하나의 역할을 할 뿐이라는 것을 이해한다면 문제를 푸실 때 내가 이 문법을 모르기 때문에 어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라는 염려는 붙들어 매셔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이 모든 문법의 틀들을 통해서 이 문장들을 아까 봤던 문장을 한 번만 다시 보도록 하죠. 이 문장들을 아까 전치사구라고 이렇게 묶었다면 이 전치사구는 아까 있었던 주요 품사 다섯 개 중에 형용사 혹은 부사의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 형용사가 아닌 부사의 역할을 한다라고 체크할 수 있다면 이 문제를 푸는 데서 크게 고려를 할 필요가 없었겠죠. 자, if를 제대로 넣어봤습니다. 여기에 if부터 시작하는 이 덩어리를 우리는 종속 접속사 절이라고 부르죠. 이 종속 접속사 절이라는 문법 요소는 명사나 형용사나 부사 세 개 중에 하나가 됩니다. 그 중에서도 얘가 부사라는 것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다면 더 쉬워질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럼 앞에 부사구 뺐고 여기 있는 부사절도 뺐고 남은 문장들만 갖고 한번 놓아보았는데요. 여기에 있는 company라는 명사, will shut down이라는 동사, 그 다음에 some branches라는 명사들은요. 아까 우리가 봤던 그 순환회로의 룰에 따라서 명사라면 주어, 목적어, 보어 혹은 전치사 뒤, 혹은 동사라면 서술어이거나 그 준동사가 된다라고 이렇게 모든 가지수들을 심플하게 나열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을 가지고 주어인지 목적어인지 보어인지 서술어인지 파악하면서 특히 뭐 서술어라는 애들은 이렇게 주어의 인칭과 수를 담거나 시제를 담거나 조동사와 같이 온다라는 이런 룰들을 통해서 이 문장을 빠르게 합리적으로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해석까지 빠르게 해낼 수 있다면 파트 칠까지 해결이 되는 것이겠죠. 자, 이것이 파트 오와 육와 칠의 근간이 되는 하나의 문장을 올바르게 볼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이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잘 들어갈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자, 제가 여기 가장 마지막으로 정말 좋아하는 영화의 한 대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대사는요, 하루하루 하나의 시간 또한 정말 유효하게 만들자라는 그런 타이타닉의 대사입니다. 어, 저에게도 굉장히 시간은 소중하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저를 만나러 오시는 그 시간 또한 저는 굉장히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그 시간이, 저에게 투자해 주시는 그 시간이 절대로 헛되지 않고 정말로 빠르게 점수를 최상으로 끌어올리는 데 쓸 수 있도록 어, 헛되지 않은 시간을 보내겠다라고 약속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신촌 파고다 끝토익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파고다의 김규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